안녕하세요. 유대인 경제사 안방마님 김현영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시작되고 거의 이 년 만에 드디어 위드 코로나 시대가 성큼 다가왔는데요. 코로나십구라는 긴 터널을 지나 새로운 세상을 앞둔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유대인의 지혜가 어떤 게 있을지 오늘 기대해 주시고요. 이렇게 중요한 시간을 아무에게나 맡길 순 없겠죠. 제 옆에는 듬직한 두 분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근데요, 요새 티비만 켰다 하면 막 위드 코로나라는 말을 자꾸 듣게 되는데 도대체 이 위드 코로나가 이게 무슨 뜻인가요?
어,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도 올 하반기가 되면 전체 받은 비율이 구십 퍼센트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영국이나 선진국에서는 코로나와 함께 한다.
네.
이제 독감 정도 수준이다.
음, 네, 네,
어, 백신 보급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면 독감 정도의 수준으로 아주 많이 낮아지고 중증도가 낮아집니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코로나가 전염되더라도 이미 주사를 맞았기 때문에 중증으로 갈 확률도 없고 사망할 확률도 굉장히 낮아진다.
예, 예. 네.
뭐 감기 수준밖에 안 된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 코로나 환자가 좀 나오더라도 중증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일상 회복이 된다.
네.
그래서 이제 과거와 같이 코로나와 함께 정상으로 돌아간다.
음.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코로나십구 전과 다르게 뭔가 그 코로나 시대랑도 차이가 많아질 것 같은데 그럼 아주 신세대가 펼쳐지나요? 어떤 뭐 새로운 시대가 펼쳐지나요?
뭐 우리가 이제 과거에 했던 것과 같이 지금까지는 뭐 예, 중고등학교 <laughs> 애들 이제 겨, 학교 안 가다가 이제 지금 정상적으로 학교를 가고 있고, 뭐 대학교도 이제 정상적인 수업을 한다.
그냥 끼고 사는 건가요, 코로나를? 네. 네.
과거와 같이 이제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음. 앞으로 우리가 이제 코로나 주사를 매년 맞을 것 같아요. 감기 같이.
음.
독감 예방 주사를 매년 맞듯이 이제 코로나 주사도 매년 맞고, 음. 코로나와 환자가 나오더라도 음. 중증이나 사망할 확률이 훨씬 낮아졌기 때문에 음. 이제 정상 회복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아, 그래서 위드 코로나처럼 새로운 시대를 좀 더 잘 적응하는 방법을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이 변화에 적응하는 능력하면 또 유대인을 빼놓을 수 없죠, 홍 교수님. 그렇죠?
네.
<laughs>
유대인들은 사실 변화에 적응해야만 하는 그 고난의 길을 많이 걸었던 민족입니다.
네.
방랑 생활을 하면서 열악한 환경 속에 살았지만 그들은 그들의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 서로 연락하면서 현지에 적응하고 생존하고 살아남아야만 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의미에서는 이게 눈에 안 보이는 은혜예요. 이를 통해서 그들은 글로벌한 민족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공유함으로써 남들이 모르는 상지식이나 환시세 지식을 많이 가지고 그걸 통해서 무역과 환전업으로 돈도 많이 벌고, 그다음에 여러 지혜와 지식, 사방에 널려져 있는 이런 걸 통합해 가지고 새로운 길을 우리 인류들한테 많은 길을 열어주기도 했습니다.
네. 음. 야, 그 숱한 변화를 겪으면서 유대인들이 쌓아온 노하우도 분명 있겠죠. 그런데요, 이번 시간 주제가 바로 변화의 시대, 유대인의 생존 비결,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근데요, 유대인의 심신 건강이 오늘 첫 번째 비결로 꼽은 걸 보면요, 유대인들의 건강관리에 무슨 일가견이 있다는 거겠죠, 교수님?
네, 그래요. 유대인들은 우선 건강관리의 첫 번째 요소인 위생관리에 철저합니다. 근데 그렇게 된 이유는 유대인들은 거룩한 장소에 들어가기 전에는 항상 손을 씻어야 되는 규범이 있어요.
아, 네.
근데 거룩한 장소가 어디냐 하면 가정이 가장 중요한 성소입니다.
네. 네.
이 얘기는 유대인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거는 가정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들은 어디 외출했다가 집에 들어오면은 성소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즉 거룩한 곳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항상 손을 철저히 씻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또 가정 중에서도 식탁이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안식일에 그 식탁에는 가족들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거기는 하나님이 같이 임재하신다라고 유대인들은 믿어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밥 먹으러 식탁에 올 적에는 손을 철저하게 세 번 이상을 씻어요. 그 다음에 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를 드리는데 아침, 점심, 저녁에 이 기도하는 자리도 거룩한 자리이기 때문에 기도하기 들어가기 전에는 네 번을 씻어.
음. 음. 씻어요? 네. 주부습진 걸리겠어요. <laughs> 계속 씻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는 어, 최소한 하루에 아홉 번 이상은 그들은 손을 씻어요.
네. 아홉 번?
어, 그러니까 이게 생활화되어 있기 때문에 옛날에 그 흑사병 같은 게 돌 적에도 이렇게 위생관념이 철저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와. 예, 예, 예. 음.
게다가 유대인들은 고대로부터 랍비들 중에 의사가 많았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의사라는 직업은 사람의 몸을 고쳐주는 건데 이게 티쿤 올람 사상하고 일치해요.
예.
즉 티쿤 올람 사상은 세상을 더 좋은 곳으로 개선시킨다라는 사상인데 사람의 몸을 고치는 것도 티쿤 올람의 하나라고 그들은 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유대인 중에 옛날서부터 의사들이 많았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위생관념도 철저하고 그렇게 몸과 영혼을 건강하게 유지시키는 그 의학 같은 게 발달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어, 다른 민족에 비해서 옛날서부터 건강관리에 철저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요, 영양제를 매일 백 개씩 먹는 유대인도 있다던데, 아니, 열 알도 아니고, 저도 열 알 안 먹거든요. 어떻게 백 알을 먹어요? 이 정도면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백 알을 먹어요?
예, 그 얘기는 아마 인공지능의 대가인 레이 커즈와일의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예, 예.
레이 커즈와일은 원래 미래학을 연구했던 사람으로 사실 많은 부분의 예언을 그 적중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양반이 이천오 년에 특이점이 온다라는 책을 썼는데, 특이점이라는 게 뭐냐면 인공지능의 역량이 모든 인간의 집단 지성을 초과하는 날, 넘어서는 날, 그 특이점이 이천사십오 년경 온다는 거예요.
음. 어.
그런데 이 특이점이 오기 전에 이천삼십 년부터는 인간이 죽지 않고 불멸의 세계로 들어가는 이런 의학기술이 이제 마련된다는 거거든요. 유전자 조작이나 모든 인공 장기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예, 그래서 사람이 그때서부터는 죽지 않고 영생하는 길로 들어설 수 있다라고 이 사람은 보는 거예요.
인공장기가요? 어머. 어.
그러니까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 어떻게 하든지 이천삼십 년 내지 삼십오 년까지는 자기가 살아있어야 되겠다라고 <laughs> 판단을 하고, 그렇게 살아있기 위해서 뇌와 몸에 좋다는 영양제를 어, 하루에 백 알씩 드시는 거지.
네. <laughs> 네. 네. 백 알씩?
예.
<laughs> 그런데요, 이게 매일 그 컴퓨터만 연구할 것 같은 구글이나 실리콘밸리 기업들도 건강산업에 관심이 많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네.
어, 삼성전자도 아시다시피 이제 반도체가 끝나면 어떻게 하면 삼성이 오래 살까, 오래 지속될까 해서 삼성 바이오시스를 만든 겁니다. 음. 반도체 다음으로 우리 한국과 삼성을 이끌어갈 곳은 바로 바이오다.
예, 예, 예.
사람이 이제 삼만 불 정도 소득이 되잖아요, 우리나라가요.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지금 현재 삼만 불이고, 아, 삼 년 뒤에 사만 불이 된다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선진국이 되는데, 이제 경제적으로 넉넉해지게 되면 이제 장수하고 건강하게 하고 오래 사는 것이 꿈이 되는 겁니다.
네, 예, 예. 네. 네.
누구나가. 그래서 건강하고 젊게 사-, 살아야 되겠다.
음, 예.
구글도 마찬가지로 아까 교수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장기를 교체할 수 있는 캘리코라고 하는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오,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영화에 보면 이제 자기 장기를 이렇게 바꿉니다. 교체를 하는 영화가 있고, 또 아일랜드라 그래서 복제 인간을 만들어 가지고 그 복제 인간의 이제 장기를 교체하는 그런 영화도 나왔는데, 이와 같이 이제 아주 재밌었죠.
예, 예. 예, 예. 영화 봤죠. 예.
이와 같이 이제 우리가 인간이 백 세를 못 사는 이유가 장기가 노후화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노후된 장기를 바꾸는 거, 이런 산업이 성장하고 있다.
음. 건강에 대한 세계적인 인식이 달라졌다는 게 실감나는데요. 새로운 위드 코로나 시대에 몸과 마음도 모두 건강하시길 바라면서요. 계속해서 변화 속에 살아남는 유대인의 비결 두 번째.
그동안 코로나십구 때문에 하고 싶어도 할 수 없었던 일들이 너무 많았잖아요. 저는 바로 여행과 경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와, 여행이라고 생각만 해도 여행이라는 단어만 봐도 너무 설레이는데 with 코로나 시대에 다시 예전처럼 여행할 수 있을까요? 김 교수님?
예, 저는 뭐 지금 정상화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상, 그 아주 뭐 백신 패스라는 게 나왔습니다.
네. 네.
어, 우리, 우리나라 국민들도 지금 현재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맞았는데, 내가 백신을 두 번 맞았다.
네. 네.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인정하는 백신, 뭐 아스트라제네카든 뭐 모더나든 우리가 백신을 맞았다는 증명서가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러면 전 세계 어디든지 백신을 다 맞았는 걸 인정해 주기 때문에 격리도 없이 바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전 세계 백구십 개국에 바로 비자 없이 입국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여권이요. 그 세계에서 가장 좋은, 가장 많은 입국을 할 수 있는 나라, 나라다. 무비자로. 그래서 이제 우리 한국에 있는 여권과 내가 백신을 두 번 맞았다는 증명서만 있으면 이제 정상화되어서 우리가 전 세계 어디든지 여행을 할 수 있다.
네. 음. 음.
이렇게 말씀드리죠.
물론요, 오늘 저희가 다루고자 하는 여행 패키지가 뭐 해외여행은 아닐 건데요. 근데 교수님, 유대인들의 여행은 뭔가 다른가요?
예, 좀 다른 구석이 있죠. 유대인들은 그 여행을 어떤 자기 개발의 과정 혹은 학습의 그 일환으로 생각을 해요.
음, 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보통 고등학교 졸업하면은 특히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들은 군대를 갑니다.
예, 예, 예. 고등학교 졸업하고요?
예, 대부분 다 군, 고등학교 졸업하고 가요.
네.
그 남자는 삼 년, 여자는 이 년 그 의무복무인데 대신 군대에서 제대하고 난 다음에 대학교 들어갈 때까지 시간이 조금 남거든요, 대부분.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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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그들은 이제 여행을 떠납니다. 그건 이제 gap year 여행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니까 그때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그 여러 지혜와 지식 그리고 어, 경험을 쌓는 그 중요한 기회로 어, 삼고 또 사회 전체가 그러한 gap year 여행을 장려합니다.
음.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렇게 gap year 여행을 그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의 조상들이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져 살면서 여행을 통해서 그때는 타의에 의한 여행이긴 했지만 세상의 문물을 많이 접하고 그런 과정에서 얻는 정보를 서로 바꿔서 공유하고 하면서 그 유대인들의 어떤 그 여행이나 이런 게 부의 원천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어, 살펴보는 거죠.
음.
이들들이 서로 흩어져 살면서 공동체 랍비들 간에 종교적인 의문점이 생기면 서로 편지 교환을 했어요.
음. 어, 편지로.
처음에는 종교적인 사항으로 편지 교환을 하다가 나중에는 거기에 중요한 상품 정보나 환시세, 그다음에 서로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편지에 담아서 교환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장에서 다른 지역의 상품이나 환시세 가격을 아는 사람들은 유대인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자연스럽게 무역하고 환전업을 독점하게 되는 겁니다.
음.
게다가 당시는 대부분이 문맹인 시절이었는데, 그러니까 문맹률이 구십팔 퍼센트가 넘었는데 유대인들은 사죄 없이 자기 종교를 지키다 보니까 남자는 누구나 의무적으로 글을 배워서 읽어야 돼.
음. 음.
그런데 무역업이나 금융업이나 이런 거는 글을 아는 사람만이 가능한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이 점점 그 사업을 독점적으로 예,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랬던 역사가 있는 거죠.
그럼요. 그럼 이렇게 여행을 하고 이런 낯선 곳에서 깨달음이나 인생을 바꾼 유대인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있을까요?
맞아요. 어, 대표적인 사람이 그 마커스 세무엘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고등학교를 졸업했을 때 이 양반 아버지가 일본까지 가는 표를 하나 끊어준 거야.
네.
그러니까 너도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까 그 세계의 견문을 넓혀라 하고 이제 그 표를 줬어.
음. 네. 여행을 해라.
그 표를 가지고 이 사람이 일본에 도착했어.
네.
그런데 이제 돌아갈 차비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자기가 거기서 생존해서 돈 벌어서 돌아가야 되는데, 바닷가에 숙소를 정하고 가만 보니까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나와서 바닷가에서 뭘 잡어.
네.
그래서 저 사람들은 뭐를 잡는 거지?
모자.
하고 쫓아가 봤더니 일본 사람들이 조개를 잡는데, 그 조개를 가지고 그 사람들이 자개 단추도 만들고 이 보석함 같은 것도 만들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사가지고 영국에 있는 아버지한테 보내드려서 아버지가 보석함하고 조개 단추를 가지고 큰 돈을 벌게 됩니다.
어, 저도 그거 있어요. 집에. <laughs> 요만한 거 조개로 만든 거 되게 비싸게 주고 샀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일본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그 당시 인도네시아에서 석유가 개발됐어.
네. 예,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인도네시아 서, 석유 개발하는 데 참여를 해서 거기서 석유를 가져왔는데, 인도네시아는 더운 지역이니까 석유가 큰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싸게 사가지고 이거를 일본이나 추운 나라에 팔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저 러시아 카스피해에서 석유 유전이 발견되자 또 거기에 참여를 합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거기 서류를 일본까지 들여오는데, 석유를 이렇게 싣고 오다 보니까 예전에는 포도주통 같은 데 석유를 담았거든요. 석유가 많이 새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철제통 같은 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석유를 가져오기 시작했는데, 이 사람이 생각하기에 이거 철제통을 만들 게 아니라 배 자체를 철제통으로 만들어 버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이 사람이 최초로 유조선을 만들어내요.
네. 오.
그러니까 배 전체에 석유를 담는데 그 배는 이 석유가 흘러내리지 않는 유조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유조선을 개발을 해서 이 사람이 큰 돈을 벌어요.
음. 음.
그래서 큰 석유회사를 설립합니다.
음.
그런데 그 석유회사의 로고가 조개야, 조개 모양.
아.
아마 들어보셨을 때 쉘 석유라고.
본 것 같아요, 조개 모양. 예.
어?
음.
어, 봤어요, 봤어.
어, 자기가 조개 가지고 성공한 사람이니까는, 예, 그러한 쉘 석유 회사를 만드는데 당시만 해도 유대인이 그렇게 석유 회사를 만들어서 이걸 영국 해군 같은 데 석유를 납품하고 하니까는 사람들이 차별을 많이 해.
예, 미국에 가서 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유대인이 사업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이 사람은 결국 그 회사를 자기가 운영하지 못하고 이걸 큰 회사한테 매각을 합니다. 근데 매각 조건이 재밌어.
음.
내가 쉘 석유 회사를 당신한테 팔지만 당신은 이 쉘 로고만큼은 계속 사용해야 된다.
음.
그래서 그걸 더치 쉘한테 팔아요.
어, 예, 예.
그 다음에 내 자손 중에 한 사람은 당신 회사의 이사로 좀 꼭 써달라. 이 두 가지 조건을 관철해서 그 쉘 석유 회사를 팔아요.
오. <laughs> 음.
어. 그, 이 사람이 즉 여행을 통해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은 이런 식으로 여행을 통해서 자기 자식이 강해지기를 바라고 또 현지에 가서 뭔가를 습득해서 그 지식과 지혜로서 성공하기를 바라는, 그러면서도 어떤 역경이나 시련을 같이 겪어내면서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그 여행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역시 여행이든 유랑이든 중요한 건 무엇을 얻느냐 일일 텐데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못하셨던 여행 다시 시작되면 더 많은 지혜 얻으시길 바라면서요. 변화 속에 살아남는 유대인의 비결 세 번째. 아유, 이게 말이 쉽지. 우리가 어떻게 노스트라다무스도 아니고 어떻게 미래를 예측하냐고요. 그리고 점을 봐주는 것도 아니고요, 교수님.
<laughs> 말씀 잘하셨습니다.
<laughs> 네.
우선 노스트라다무스가 유대인이에요.
네. 유대인이에요?
<laughs>
아.
노스트라다무스는 천오백삼 년 프랑스 남부 지방에서 태어났는데 이 사람이 의사입니다. 그것도 흑사병을 치료하는 의사였어요.
아병.
그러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도 죽음의 문턱을 이제 환자들하고 같이 많이 넘나들면서 아마 새로운 미래에 대한 촉이 왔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이 양반이 예언록이라는 책을 쓰게 됩니다.
음.
근데 이 책 자체가 다양한 언어로 암호처럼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명확하고 뚜렷하게 밝히는 게 아니라 좀 예언이 좀 모호해.
예언이 뭐해?
예, 근데 그게 읽는 사람한테는 더 위안이 되는 거예요.
음.
그거는 본인이 해석하기 나름이니까. <laughs> 근데 유대인들은 미래에 대한 세계에 대한 예측을 하고자 많이 노력을 하지만 그들은 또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미래라는 건 자기들 스스로가 만들어 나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네.
그 왜 그러냐면 그들은 티쿤 올람 사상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음. 예.
응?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예언이라는 게 수동적으로 미래에 벌어지는 일을 보는 게 아니라 그러한 미래의 바람직한 상을 위해서 지금 우리가 노력하고 만들어가고 창조해 나가는 거라고 그들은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어떤 경영학자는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라고 했대요. 이게 무슨 얘기죠? 모방에서 창조는 있는데 창조를 어떻게 바로 할 수 있나요?
어, 우리가 이제 미래를 예측만 하지 말고 내 스스로가 미래를 창조하라는 뜻입니다.
예, 예. 아, 네.
내가, 어, 내가 남에게 의존하는 것보다 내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가지고 내 스스로, 스스로가 주도적으로 인생을 살아라 이런 뜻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막 우리가 보통 막 미래의 성년의 책만 읽고 막 배우기만 하지 말고 내 스스로가 미래를 창조하고 창업을 하고 또 직장을 만약에 다니게 된다 그러면 그 남는 시간에는 제, 자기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가지고 인생을 개척하고 멋지게 살아라 이런 뜻입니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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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배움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그 배움에 또 그 응용을 해가지고 자기 스스로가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인지, 또 내가 그 남는 시간에는 어떻게 여가를 보내고, 그다음에 내가 퇴직한 이후에는 나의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지, 그 자기 경영, 자기 학습, 자기 스스로가 인생을 주인이 되어서 어떻게 멋지게 살 것인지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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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계적인 경영학자 중에 그 유대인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피터 드러커예요.
네. 네.
어, 피터 드러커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이 양반이 합니다.
음.
그리고 자기 경영이 곧 미래를 창조하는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자기 경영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자기 스스로의 자기 재능을 발굴해서 그걸 갈고 닦아서 그 자리에 우뚝 서면서 그 재능을 가지고 자기의 일거리, 즉 자기의 소명거리를 만들어서 그 소명거리로서 미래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즉 자기 스스로에 대한 경영 자체를 잘 잘 하는 것이 미래를 창조하는 중요한 그 발걸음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야, 그럼 말 나온 김에요. 두 분 교수님은 그 위드 코로나 시대의 미래를 어떻게 예측하고 계신지 들려주시겠어요? 먼저 김 교수님처럼.
저는 이제 우리가 이제 우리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스마트폰 보급률 일 위예요.
음.
구십오 퍼센트가 우리 일 위거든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스마트폰을 전 국민이 가지고 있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네, 네.
스마트폰 가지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나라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입니다.
네.
그래서 전 세계에서 모든 신제품이라든지 새로운 영화가 나오면 한국에서 가장 먼저 상영도 하고 게임이나 상품이 한국에 출시하는 이유가 바로 이 스마트폰 보급률과 통신 이런 게 세계 일 위고 우리나라도 전자정부도 세계 일 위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결론은 우리가 과거와 같이 막 이제 사람들이 많이 밀접한 곳에 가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온라인 쇼핑, 스마트폰으로 쇼핑하는 게 한 사십 퍼센트가 지금 스마트폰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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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앞으로 한 육십 퍼센트까지 늘어날 거라 그럽니다.
네.
그래서 이제 with 코로나가 되더라도 과거, 과거와 같이 사람이 많은 곳에 모이지 않을 것이고 스마트폰을 적극적으로 더 많이 활용할 것이다.
음.
저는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김 교수님께서는 with 코로나 시대의 경제 전망이나 주목할 산업에 대해서도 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보니까 이제 경제가 정상화된다 그러면 사람들이 외출을 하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 내가 좋은 옷을 입고 화장을 해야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가 with 코로나가 되게 된다 그러면 외출과 관련된 상품을 봐라. 그러면 이제 화장품주, 이제 나갈 때 외 좀 꾸며야 되니까 화장품주 또 오를 것이고, 그다음에 의복, 항공 여행주다.
아. 네.
이제 경제가 정상화되면 이제 사람들이 많은 여행을 갈 것이고 항공도 활성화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호텔, 여행, 관광 이런 게 이제 with 코로나 정상화되는 산업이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은 올 하반기부터 경제가 정상화된다 그러면 유심히 보시면서 앞으로 경제가 정상화될 때 어떤 것을 성장할 것이냐.
네.
자동차주도 마찬가지고 뭐 화장품, 옷 이런 것을 유심히 보시면 어, 경제 투자에 도움이 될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다들 느끼셨겠지만요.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예지 능력을 키우거나 점을 본다는 뜻은 아닙니다. 사회 변화에 관심을 갖고 더, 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면 노스트라다무스 부럽지 않은 선구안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저도 꼭 기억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누구보다도 많은 변화를 겪으며 살아온 유대인을 통해 with 코로나 시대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나눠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돈의 주인이 되는 귀가 번쩍 뜰 만한 유대인의 지혜가 공개될 거고요. 부자가 되고픈 분들이라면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저희는 다 같이 외치면서 인사드릴게요. 유대인을 알면 세상이 보인다. 유대인 경제사!
유대인 경제사.